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스푼 라디오를 통해서 어, 들려드리는 어, 김일봉 초음파 특강 제일 강 네 번째 시간입니다. 이천십구 년 부산시 가정의학과 추계학술대회 상복부 초음파 어, 강의 내용을 해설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 초음파 영상을 어, 이 화면을 확대하겠습니다. 예. 에, 제가 선생님한테 보내드린 피피티를 어, 컴퓨터 화면에 띄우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만일 피피티가 없으신 분은 대구 김일봉 내과 공일공 사오삼일 이공팔구로 연락해 주시면 제가 피피티를 어, 보내드리겠습니다. 연락하실 때 성함 그리고 메일 주소, 휴대전화번호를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지난번 강의에서 계속하겠습니다. 부산시 가정의학과 추계학술대회입니다. 강의 슬라이드를 옮기겠습니다. 지난번에는 지비하고 bile duct까지 했습니다. 오늘부터는 pancreas를 시작하겠습니다. 슬라이드 이십칠 번, 이십칠 번째 슬라이드를 어, 저 띄우시기를 바랍니다. 자, pancreas입니다. Pancreas의 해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Pancreas는 예, 저, 특이한 장기입니다. 다른 예, solid organ은 그 organ을 supply하는 혈관이 있습니다만은 pancreas는 pancreas에 인접한 혈관들부터 blood supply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pancreas는 이렇게 네 개의 부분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자, pancreas head 부분, neck 부분, body 부분, tail 부분 이렇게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pancreas의 모식도고 왼쪽은 모식도, 오른쪽은 초음파 영상이 되겠습니다. 우선 모식도로 먼저 보시는 게 더 이해가 좋습니다. 초음파 사진을 먼저 보시는 게 이해가 좋습니다. 자, 오른쪽에 초음파 사진입니다. 여기 aorta입니다. 여기 아이브이씨, inferior vena cava입니다. 뭐 aorta의 복측에 에스엠에이가 있습니다. Superior mesenteric artery, 그 복측에 splenic vein입니다. 그리고 요 저 왼쪽으로 에스엠브이가 있습니다. 에스엠브이가 있습니다. Superior mesenteric 보입니다. 그러면 에스엠브이의 복측이 pancreas neck이 되고 그 또 왼쪽이 pancreas head가 되겠습니다. Neck에서 오른쪽 splenic vein 위쪽이 pancreas body입니다.
그리고 pancreas body와 tail은 뚜렷한 경계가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aorta의 lateral margin이거나 vertebral margin을 쭉 올려서 경계를 어, 잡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pancreas는 head, neck, body, tail 됩니다. 요 그림에는 잘 안 보이지만 SMV 하측에 어, pancreas의 uncinate, pancreas 구부가 있습니다. 그러면 모식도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모식도에 보시면 여기에 어, portal vein이 있고 여기에 aorta가 있고 있습니다. 그러면 pancreas의 이 neck 부분 밑에 여기에 uncinate process입니다. Uncinate process가 있습니다. 예. Head, neck, uncinate process, body, tail입니다. 자, pancreas는 밑에서 위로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초음파 영상을 이렇게 어, 밑, probe 쪽 반대쪽으로 그렇게 vertebral 쪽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입니다. 요거는 이제 probe의 각도가 틀리기 때문입니다. 요건 똑바로 본 영상이고 요거는 약간 밑에서 위로 쳐다보는 영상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Pancreas 스캔에는 어, 스캔이 횡단 스캔이 있고 이 스캔의 초음파 영상 넉 장입니다. 자, 넉 장 중에 왼쪽 위에 부분이 횡단 스캔, 왼 오른쪽 위쪽이 종단 스캔, 그 다음에 어, 왼쪽 아래 부분이 oblique 스캔, 그 다음에 네 번째 스캔은 오른쪽 밑에가 intercostal, 좌측 intercostal 스캔입니다. 그래서 pancreas 볼 때는 횡단, 종단, oblique 스캔, 그 다음에 intercostal 스캔, 네 스캔을 적절하게 관찰해야 됩니다. 예, 그럼 여기서 해부학 구조를 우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횡스캔, 좌측 위에 있는 영상입니다. Vertebral body가 있고 여기 aorta고 아이브이씨고 left renal vein입니다. 여기 에스엠에이입니다. SMA, 어, 여기 S, 여기 SMV splenic vein. 그 다음에 pancreas의 head가 되고 neck, 여기 uncinate body tail이 됩니다. 이건 stomach이 되겠습니다. 이쪽은 liver가 되겠습니다. 이 marking이 잘못되었습니다. 횡단 스캔입니다. 이쪽은 marking이 또 잘못 vertical, 아, 요 맞네요. 횡단 스캔, 종단 스캔. 자, 요 종 스캔입니다. Abdomen aorta, SMA, 요쪽이 어, celiac axis.
Splenic artery, common hepatic artery, abdomen aorta와 어, SMA 사이 가지고 left renal vein, abdomen aor 에스엠에이에서 복측에 어, 여기 probe 쪽이 splenic vein, 여기 pancreas body, stomach의 antrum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왼쪽 밑에 어, oblique scan입니다. 에스엠브이 splenic vein, 여기 에스엠에이입니다. Pancreas의 head, 여기 neck, 요 uncinate body, 요 tail이 되겠습니다. Oblique scan 하면 pancreas의 이 tail이 길게 보입니다. 다음에는 intercostal scan입니다. 여기 횡격막이 되고 spleen이 되겠습니다. Spleen의 위쪽이고 spleen의 아래쪽입니다. 자, 여기에서 보시면 여기 splenic hilum 쪽에 있는 vein이고 여기에 보이는 이 저에코 부분이 바로 pancreas의 distal tail이 됩니다. 이쪽은 고에코로 보이는 부분은 에, 주위에 있는 장관에 의한 고에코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scan method입니다. 자, 이것이 바로 그 oblique scan입니다. 자, 보시면 spleen이죠. Spleen의 이쪽이 upper고 lower입니다. 오른쪽에 어, 초음파 사진이 있습니다. Splenic vein, 이쪽이 pancreas의 어, tail이 되겠습니다. 이쪽이 위쪽이고 probe 쪽은 아래쪽, 이 밑에 쪽은 횡, 횡, 그 diaphragm 쪽이 위쪽입니다. 여기에 pancreas의 에, distal tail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초음파에서 그 pancreas의 distal tail을 관찰하려면 그냥 어, supine에서 oblique scan으로 다 관찰이 안 됩니다. 반드시 환자를 left lateral decubitus 또는 어, left intercostal scan을 해가지고 spleen의 hilum을 관찰해 가고 그 hilum에 있는 splenic vein을 찾고 그 splenic vein의 를 둘러싸고 있는 어, 저에코 구조물, 그것이 pancreas의 distal tail이 되겠습니다. 자, splenic index입니다. Splenic index는 에이피 diameter하고 이쪽에 장축 단축을 재서 그걸 곱해가 사십 이상이 되면 splenomegaly라고 우리가 판정합니다. 근데 spleen의 그 종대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에, 그 criteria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것은 이 spleen의 장경이 십일 센티미터 이상 되면 splenomegaly라고 판정합니다. 근데 사람에 따라서 spleno Megaly가 있어도 장경이 크지 않고 단경이 커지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splenic index를 해가지고 사십 이상 되면 splenomegaly를 합니다. 근데 문제는 spleen은 나이가 들수록 점점 위축이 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십 이후에서는 splenomegaly가 일으키는 질환에 있어도 spleen의 크기가 그렇게 증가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십 이상에서는 이 spleen index가 사십 이하이, 저 사십 이하이고 spleen의 장경이 십일 센티미터 이상이더라도 여기에 upper lower하고 upper를 연결하는 선보다 hilum이 더 돌출할 때는 splenomegaly로 판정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spleen의 lower pole이나 upper pole이 round하게 보이면 splenomegaly로 판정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이 증례는 어, index에 관계없이 여기에 hilum이 좀 더 돌출했죠. 보통은 여기에 hilum이 보이죠. 그리고 끝부분이 이렇게 라운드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 증례는 splenomegaly 있다고 판정해도 좋겠습니다. 나이가 사십 세 이상에서 이야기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가 어, 초음파 스캔법을 설명했습니다. 그러면 대한임상초음파학회 제정한 상복부 표준 영상, 우리 어, 영상, 일반 영상은 열두 개, 정밀 영상은 열네 개가 되겠습니다. 그 영상을 어, 설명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우리가 보는 영상입니다. 어, 심하부 종단 스캔에서 간좌엽의 종스캔을 관찰합니다. 이 스캔에서 보는 목적은 spleno 저 liver의 left lobe hypertrophy가 있는지 또는 liver의 surface에 nodularity가 있는지를 아는데 굉장히 어, 도움이 되는 스캔입니다. 그러면 그걸 알기 위해서 liver의 anterior surface에 nodularity가 있는지 posterior surface의 nodularity를 잘 봐야 됩니다. 그리고 liver의 edge에 blunting이 있는지, nodularity를 보는 데는 anterior surface보다는 posterior surface가 어, 더 detection 하기 좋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liver의 left lobe의 posterior surface 이렇게 약간 concave한데 이렇게 bulging하게 보이면 이것은 left lobe lateral segment가 커져 있을 가능성을 생각해야 됩니다. 또 liver의 surface가 어, lateral segment end가 blunting 되면 이것도 혹시 chronic liver disease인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 영상을 잘 나오는 포인트는 abdomen aorta를 나오도록 하고 여기에 esophagus가 보이도록 하는 그 영상이 좋습니다. 첫 번째 영상, 간좌엽의 종스캔입니다.
두 번째 영상은 간좌엽의 횡스캔이 되겠습니다. 요거는 심하부 횡단 스캔을 합니다. 그래서 left portal vein의 umbilical portion에서 나오는 피투, 피쓰리가 나오도록 해야 됩니다. 간좌엽 횡스캔. 여기서 이 영상이 잘 나오도록 하는 방법은 횡격막과 요 ligamentum venosum이 잘 나오도록 하고, 거기에서 요 상태에서 probe를 약간 눕혀주면 예, 여기에 어, 피투 left portal vein의 lateral의 superior이 나오겠습니다. 요 영상에서 우리가 관찰되는 부분은 에스원, 에스투, 에스쓰리, 에스포 요 liver의 left lobe lateral segment하고 에스원의 관찰상입니다. 다음에 세 번째 영상 어, right subcostal scan입니다. 간 우엽 횡단 스캔을 보는 겁니다. 간 우엽 횡단 스캔입니다. 어, 여기에서 보시면 어, 에서 여기 left portal vein, right portal vein이 있습니다. 그럼 probe를 right 쪽으로 이동합니다. Right를 봐야 되니까요. 그럼 right portal vein은 anterior과 posterior 보입니다. Anterior portal vein을 쭉 probe로 향합니다. 여기 anterior inferior 오 번 portal vein입니다. 이쪽에 횡격막 쪽으로 옆으로 쭉 가는 portal vein이 posterior portal vein입니다. 그렇게 횡격막 배측으로 가. 그러면 여기에서 portal vein이 posterior inferior 가는 횡으로 쭉 가고 posterior superior는 그대로 probe 반대쪽으로 횡격막 쪽으로 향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anterior inferior, posterior, posterior inferior, 요쪽이 posterior superior인데 요 영상에서는 posterior superior가 잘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영상입니다. 요 영상은 hepatic vein을 보는 영상입니다. Right subcostal에서 probe를 바짝 눕힙니다. 눕히면 middle hepatic vein을 찾습니다. 그 다음에 right hepatic vein, left hepatic vein을 찾습니다. 이 세 개가 다 잘 보이는 경우는 굉장히 어, 드뭅니다. 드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다 보이지 않을 때는 middle hepatic vein, right hepatic vein이 보이는 영상을 찾도록 해야 됩니다. 그러면 middle right 다 잘 안 보일 때는 middle이 나오도록 어, 이 영상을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probe를 완전히 눕혀가지고 어, 간 우엽의 상부를 보는 영상입니다. Dome 쪽을 보는 거죠. 여기 에스 팔 번이 되고 에스 칠 번이 됩니다. 횡격막의 배측에 보시면 어, ring down artifact가 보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ring down artifact 설명을 했습니다. 다음에 여섯 번째 영상, 간우엽 어, 늑간 스캔입니다. 늑간 스캔, intercostal scan입니다. 간우엽을 보는 겁니다. 일곱 번째 intercostal space에서 probe를 늑간 사이에 밀착해 가지고 anterior 쪽으로 어, oblique scan합니다. 스캔을 하시면 지비가 보이고 IVC 요 사이에 요렇게 main portal vein이 liver로 들어가서 횡격막 쪽으로 가는 것이 anterior superior고 GB 쪽으로 가는 것이 anterior inferior입니다. 요 anterior superior에서 probe 쪽으로 가는 것이 anterior superior ventral, 요 횡격막 쪽으로 가는 것은 anterior superior dorsal, 그리고 여기 anterior inferior 쪽도 GB 쪽으로 하는 것이 anterior inferior ventral, 그리고 probe 쪽으로 하는 portal vein이 anterior inferior dorsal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보이는 이제 anterior superior dorsal과 IVC 사이에 right hepatic vein이 보입니다. Right hepatic vein은 right lobe의 anterior과 posterior divide 하고 요 right portal vein에서 이, 이, 횡격막 쪽으로 나오는, 그러니까 right hepatic vein 아이브이씨로 나가는 혈관이 posterior superior 칠 번 portal vein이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이제 일, 나머지 여섯 개의 영상입니다. 자, 간의 담관 종스캔입니다. Oblique scan에서 intercostal에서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여기 어, 지비가 보이고 지비의 어, 배측에 extrahepatic bile duct가 보이고 그 배측에 portal vein이 보이, extrahepatic portal vein이 보이고 그 배측에 아이브이씨가 보입니다. 여기에 간의 담관 종스캔을 잘하기 위해서는 첫째, 환자를 left lateral decubitus 하고 두 번째 portal vein을 먼저 찾고 extra portal vein을 찾고 거기에서 probe를 살짝 들고 세우면 extrahepatic bile duct가 잘 보이게 됩니다. 다음에는 GB 장축을 봅니다. GB 장축을 관찰할 때도 left lateral decubitus 하면 지비가 밑으로 처지게 됩니다. 그래서 probe를 어, oblique scan해서 지비의 fundus, Body, neck을 관찰합니다. 이 oblique scan은 어, 스캔은 지비의 neck을 관찰하는데 아주 좋은 스캔법입니다. 여기에 보이, 보이는 게 right hepatic vein이고 이쪽이 어, 아이브이씨가 되고 여기 portal vein, 여기 extrahepatic bile duct가 관찰됩니다. 다음에는 probe를 좀 더 어, 저 probe를 좀 더 밑으로 내려면 right liver의 lower pole의 end까지를 봅니다. 그 다음에 liver echo와 kidney cortex echo를 대조하는 영상입니다. Fatty liver의 기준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간 하부, 우측 간의 하부와 우측 신장 피질의 관상면 스캔입니다. 다음에는 비장의 장축을 봅니다. 어, 비장의 장축을 때는 probe를 반대로 잡습니다. 잡아서 어, left intercostal scan에서 를 관찰합니다. 그러면 여기에 횡격막 쪽이 바로 어, spleen의 장축이 되고, 자, probe 쪽이 spleen의 하부가 됩니다. Splenic vein의 spleen의 hilum 쪽에 보이는데 보통 splenic vein은 liver 어, spleen의 hilum 쪽에서는 세 개 내지 네 개가 나오면서 그것이 합쳐져 가지고 한 개의 splenic vein으로 어, 됩니다. 여기에 보시면 splenic vein, 여기도 splenic vein, splenic vein 합쳐가지고 spleen을 형성합니다. 자, 여기 spleen이고 이쪽에도 spleen의 distal tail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pancreas의 tail은 body tail은 spleen의 vein, splenic vein의 복측에 있지만 spleen의 hilum에서는 splenic vein을 감싸고 있는 것이 pancreas distal tail입니다. Pancreas는 두 개의 영상이 필요합니다. Oblique scan, 어, pancreas 심하부 횡단 스캔에서 어, pancreas의 head와 neck과 body를 보는 영상입니다. 심하부 횡단 스캔입니다. 어, 여기에서 다 구조물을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Probe 쪽에서 이렇게 보시면 liver의 left lobe lateral segment가 보입니다. 그 밑에 pancreas body가 보입니다. 바로 어, 배측의 splenic vein. 그 다음에 splenic vein에서 왼, 어, 왼쪽으로 가면 바로 어, 에스엠브이 splenic vein의 아래 복측에 어, 복측이 아니고 배측이죠. Round structure가 SMA. 그 밑, 그 배측에 보면 vertebral 쪽으로 가면 aorta.
에스엠에이하고 aorta 사이에 있는 구조물이 left renal vein입니다. Left renal vein을 쭉 따라가면 요 oval한 혈관이 바로 아이브이씨가 됩니다. 자, 여기에서 pancreas의 head 부분은 head 부분이 보이고 그 다음에 에스엠브이의 왼쪽이 head입니다. 에스엠브이의 위, 복측이 pancreas neck이고 배측이 uncinate process, SMA 바로 위쪽이 pancreas body 됩니다. Tail을 관찰해서 oblique scan합니다. 하면 여기에 splenic SMA splenic vein이 길게 보입니다. 길게 보이고 이쪽이 오른쪽에 보이는 어, oval한 structure가 left kidney 됩니다. 여기 pancreas의 body tail이 됩니다. Body tail. Probe를 이 상태에서 조금 더 눕히면 여기에 pancreas의 body tail의 사이에 body tail의 pancreas body tail 뒤쪽으로 주행하는 splenic artery가 관찰될 수 있습니다. 요 영상이 열두 영상이 일반 초음파 영상입니다. 다음에는 정밀 초음파 영상이 있습니다. 정밀 영상은 우리가 어떤 경우에 있자면 어, 간경변이, 간경변이 있는 환자, 그 다음에 chronic hepatitis에서 약을 항바이러스를 복용하는 환자, liver transplantation 후에 follow 할 때, 그 다음에 원발성 질환에서 liver metastasis가 의심될 때, 이 네 가지 경우에는 정밀 초음파 영상을 합니다. 정밀 초음파 영상은 일반 영상에다 영상 두 개가 더 추가됩니다. 첫째 하나는 요렇게 right hepatic vein을 어, 관찰하고 right hepatic 경계로 오른쪽에 그 kidney 쪽에는 posterior 영역이고 right hepatic vein 경계로 왼쪽 횡격막 쪽이 바로 어, right, right lobe의 anterior입니다. 그래서 right, right hepatic 경계로 anterior posterior를 관찰하고 특히 주안점을 둬야 되는 것은 posterior superior 됩니다. 자, right hepatic vein 요 사이에 아이브이씨 kidney 사이는 posterior 되고 횡격막 쪽은 posterior superior, probe 쪽은 inferior, posterior inferior. 요쪽은 그게 횡격막 쪽 칠 번 posterior superior, probe 쪽은 posterior inferior입니다. 요걸 보는 게 첫째 정밀 영상입니다. 두 번째 정밀 영상 right subcostal scan에서 left portal vein, right portal vein을 길게 횡스캔하는 겁니다. 여기에서 left portal vein이 horizontal umbilical portion, 여기에 피투, 피쓰리, 피포가 보입니다. Right portal vein 일로는 anterior, posterior, 요거 보는 목적은 portal vein 안에 tumor thrombosis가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HCC 중에서도 massive type 에이치씨씨나 diffuse type 에이치씨씨인 경우에는 이 종괴가 잘 관찰 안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럴 때는 우리가 portal vein의 tumor thrombosis를 확인하고 역으로 종괴를 찾아내는 경우도 어, 많습니다. 어, 나중에 또 여기에 대해서 또 자세히 어, 설명해 드릴 기회가 있, 있습니다. 어, 그러면 지금까지 스캔법을 설명을 해 드렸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이 스캔을 하면서 소견을 상복부 초음파 검사 표준 판독 소견서 작성에 대해서 쌤하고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아, 지금까지 지난해 그 가정의학과 부산시 가정의학회에서 강의했는 내용 강의 어, 시간입니다. 강의가 어, 네 번, 첫 번째 강의, 네 번째 어, 시간에 첫째 강의 주제, 네 번째 강의가 되겠습니다. 아, 초음파 영상을 좀 더 자세히 보시고 공부하시는 분에게는 제가 하는 유튜브 어, 김일봉으로 들어가시면 어, 정례와 강의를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주 화요일 발행하는 송도 초음파 소식지 어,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신청하시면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초음파 스캔법을 잘 배울 수 있는 김일봉 초음파 hands-on 코스가 디브이디가 있습니다. 복부 전영역 갑상선 경동맥이 포함되고 삼십삼만 원이 됩니다. 아, 주문하시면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이, 이 스마트폰 어, 스푼 라디오로 어, 진행하는 질환별 초음파 소견 강좌 많은 애청을 바랍니다. 에, 저희 에, 김일봉 내과는 공오삼 칠사삼 이공팔구, 저희 휴대폰 번호는 공일공 사오삼일 이공팔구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